할렐루야. 거룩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천이십오 년 새해 신년감사 주일 예배 맞이하여 아버지 귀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 삼아 달려가면서 귀한 또 신년감사 예배를 함께 예물드린 드립니다. 아버지 참으로 이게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첫 예물을 함께 드리니 훌륭하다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고, 특별히 사랑교회가 재정이 차고 넘쳐 넉넉하여 물질의 축복도 새해 허락하여 주시고 건물교회도 생기게 주시고 사모님 세상 일을 찍고 같이 주일할 수 인도해 주시고, 우리 연희 강사님, 우리 아들 이삭이 많은 우리 성도분들 새해는 물질적으로 건강으로 더욱더 좋은 일만 생겨 역사해 주시고, 또 결혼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, 아버지 축복의 가정 만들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, 방송으로는 많은 또 예물들 손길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, 영육간의 강건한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며 싸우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싸움나이다. 아멘. 죽도록 주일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기도해주세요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넓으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궁무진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나온 우리 귀한 사모님, 강사님, 우리 성도분들 머리에와 방송하는 각 성도분들, 직분자들, 집사님, 권사님, 장로님 머리에와 우리 사랑교회 위에, 각 많은 교회들 위에, 특별히 대한민국 위에, 전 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습니다. 할렐루야. 우리 사모님.